여러분 반갑습니다. 별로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대성 목사님으로부터 설교 부탁을 받고, 저는 병원 설교만 14년, 또 일산병원에서 한 3년 하고 있는데 좀 사양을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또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기도 하고 또 거리가 먼 그런 메시지를 전하지 않을까 그런 두려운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2015년도 크리스마스가 닷새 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2015년도 성탄의 계절을 맞이하여 삼애교회의 온 교우들과 가족들 위해 성탄의 큰 축복과 은총이 풍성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성탄절은 부활절과 함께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기쁘고 축복된 명절입니다. 성탄은 단순히 지나가는 사건을 기억하고 축하하는 것만이 아니고 오늘도 우리들의 삶 속에서 꾸준히 계속되는 사건으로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은 인간이 되신 엄청난 사건을 재현, representation하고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적인 삶을 따르고자 하는 그런 결단하는 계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대림절기 이제 네 번째 주일인데 상당히 존절하고 진지한 그런 계절일 수도 있겠습니다. 성탄의 중심에는 성육신, incarnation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한 임마누엘의 기대가 있습니다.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런 뜻이죠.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이 되어 오신 이 엄청난 사건, 그것도 유대 땅 가장 작은 마을 베들레헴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우리의 구세주 아기 예수의 탄생의 깊은 뜻을 헤아리는 2015년 성탄의 계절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단순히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으로는 10년, 20년, 30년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참 구원의 감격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말구유 같은 우리들의 마음이지만 우리의 마음은 활짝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체험하는 큰 체험이 2015년도 성탄의 계절에 삼애교회 온 성도들에게 꼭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 서울대 명예교수이시면서 여류 시인인 류한진 시인, 들어보신 줄 알고, 이분은 다음과 같은 성탄절 시를 썼습니다. 올 겨울은 몹시 춥습니다, 주님. 지금 제 마음은 황량한 들녘, 승냥이 떼 울부짖는 야밤중 홀로 버려진 새끼양 같습니다. 외마디 울음 섞어 간절히 부릅니다. 아기씨 예수님, 불빛 같은 이름이여. 시비와 거짓과 비웃음만이 기다리는 세상에 여리디 여린 모습으로 태어나신 그리스도여. 인생의 눈으로 볼 때에는 어찌 그리 험악한 운명을 타고 나셨는지요. 그래서 더욱 친근한 신의 이름. 2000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 마을 이름 없는 여관집 뒷곁에 마구간에서 그리스도로 오신 아기 예수님, 비옵난 이 겨울 저의 가슴을 그 말구유로 꾸며 주옵소서. 굳어 병든 무릎을 접고 주름진 이마를 마른 푸글에 비비며 사무치는 목청으로 부르는 크리스마스 캐롤, 새로이 태어나는 거듭나는 예침이게 하옵소서. 새로이 태어나는 거듭나는 예침이게 하옵소서. 여러분은 그 안데르센의 성냥 파는 소녀 얘기를 잘 알고 계십니다. 누구나 어렸을 때 읽었던 기억이 있을 줄 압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가난한 소녀는 추위에 떨면서 팔려고 나온, 너무 춥기 때문에 팔려고 나온 성냥 한 개피씩을 켜가면서 불을 켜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깜빡 잠이 들어 이튿날 아침 어느 부잣집 창문 밑에서 얼어 죽은 몸으로 발견되었다는 그런 슬픈 스토리입니다. 그 성냥 파는 소녀는 왜 죽었을까? 여러 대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추운 날씨니까 죽었지. 성탄의 계절이지만 오늘 같은 날씨였으면 동사하지는 않았을 거야. 집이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어 영양실조로 약한 몸인데 추위까지 겹쳐서 죽었을 거야. 또 이런 대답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를 학대하는 돈 못 버는 비정한 아버지 때문에 죽었을 거야. 아무리 돈이 없기로서니 어린 딸을. 사회학자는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부익부, 빈익빈 격차가 심한 사회 때문에 죽었을 거야. 모두가 다 일리 있는 옳은 답입니다. 그러나 진짜 정답은 따로 있습니다.
얘야, 정신 차려. 밤도 깊고 날씨도 추우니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거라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아신 것처럼 우리나라는 이제 OECD 국가 중에서 자살률 1위입니다. 자살한 사람이 왜 죽죠? 실연해서, 대학 입시에 실패해서, 사업이 망해서, 우울증에 걸려서 다 옳은 말입니다. 그러나 진짜 답은 따로 있습니다. 이봐요, 인생이란 다 그런 거라고요. 사노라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온다고요. 죽기는 왜 죽어? 이 말 한마디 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자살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장 10절에 보면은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치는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 한 첫 마디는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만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우리의 현실에서 이보다 더 큰 복음, good news는 없습니다. 성탄의 계절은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이웃들에게 전하는 계절입니다. 소식은 현실은 아니지만 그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만으로도 현실의 고난과 시련을 이길 수 있습니다. 또 사람을 변화시키고 희망을 가질 수 있게 합니다. 오늘 들판에 양치는 목자들에게 나타난 천사가 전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은 무엇일까요? 오늘 신약 본문 누가복음 2장 14절에 보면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없이 이 땅에는 참 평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작곡에서 멜로디라고 할 것 같으면 땅의 평화는 이 멜로디에 붙이는 화성, 하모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땅의 평화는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화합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만국 백성들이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때 이 땅에는 분쟁이 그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고 인간을 우상화하고 인간의 이데올로기를 절대화할 때 그곳에는 다툼과 전쟁이 계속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말에도 경천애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공경할 경자, 하늘천자, 사랑의 자, 사람이 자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공경해야지 이웃 인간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예수 탄생 기사 중에는 오늘의 목자 스토리와 함께 동방박사에 대한 얘기도 나옵니다. 동방박사와 목자들은 아기 예수를 만나 경배를 드리고 큰 기쁨과 평화를 얻었습니다. 그들이 아기 예수를 만나고 난 후 그들의 직업이 달라진 것도 재물이나 양떼들이 많아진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 아기 예수를 경배한 후에 참 평화와 기쁨이 넘쳤습니다. 2015년도 성탄의 계절을 맞이하여 우리 삼애교회 교우 여러분들과 가정위에 여러분들 가정마다 각자의 사정들이 있겠지만 2000년 전 베들레헴 목자들이 가졌던, 동방박사들이 가졌던 첫 성탄의 기쁨과 평화가 넘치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 앞에 펼쳐진 구약 본문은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은 선지자 미가라는 그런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예언자가 선지자가 있는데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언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예언했던 한 선지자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스라엘 민족은 기다림의 민족, 대망의 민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결코 작을지라도, 이 말씀에 우리는 큰 영감을, 인사이트를 받게 됩니다. 베들레헴 여러분 아시죠? 유도지파 중에서도 유대지파에 이제 분배된 100개의 성읍 중에서도 끼지 못하는 그런 작은 마을입니다. 너무 작아서 주민 1000명을 가진 성읍에도 끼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작고 보잘것없는 베들레헴을 통해서 성육신하신 메시아의 출생지로 삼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야 할 말씀은 만 백성에게 미칠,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말씀에 우리는 주목해야 될 줄 압니다. 그러기에 크리스마스의 시즌은 그야말로 그리스도가 가지는 범세계적인 품, 전체를 수용하는 큰 품을 확인하는 그런 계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배타적인 민족이 어느 민족일까요? 유대 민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민족도 상당히 배타적인 단일 민족이기 때문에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북미에서 한 10여 년 이민 목회도 했습니다마는 우리 한국 코리안인들을 제2의 유대인이라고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은 참으로 위대한 민족이죠. 이제 산업화 민주화를 50년 만에 이루고 선진화에 들어간 민족입니다. 유럽이 그 찬란한 문화와 역사를 전통하는 유럽이 300년, 500년 걸렸던 그 산업화 민주화를 우리는 50년 만에 이뤘습니다. 일본, 그 부지런한 일본이 150년에 이룬 산업화를 우리는 50년 만에 이룬 대단한 민족입니다. 그러나 우리 민족, 지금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정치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사회도 갈갈이 지금 분열되어 있지 않습니까? 한 가지 결정적인 약점, 하나 되지 못하는 분열하는 민족이라고 하는 것, 우리 공동체를 이루지 못하는 민족이라고 하는 것에 우리는 깊은 이 성탄의 계절에 성찰을 우리들 해야 될 줄 압니다. 언젠가 인터넷 사이트에서 한국인의 7가지 모순점을 재미있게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냥 들어주십시오. 교육열은 세계에서 제일이면서 책은 잘 안 읽는다. 머리가 제일 좋으면서도 미신을 버리지 못한다. 미신 참 좋아하죠. 손재주가 제일 좋으면서 무슨 기능대에 우리나라 늘 1등하죠. 외제품을 지독히 좋아한다. 교회가 제일 많으면서도 이혼, 낙태, 애국, 입양아 수출이 많다. 보약을 제일 좋아하면서도 양주 수입 세계 제1위는 아닙니다. 2위, 2위이다. 백인민족을 자랑하면서도 침 뱉고 휴지를 버린다. 남북 통일을 간절히 원하면서도 지역감정도 버리지 못한다. 이제 우리 민족이 선진국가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품격이나 인격도 달라지고 신앙도 성숙한 신앙을 가져야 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미션을, 사명을 주셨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한 세기의 역사 속에서 천만 신도를 자랑하는 그런 민족이 세계에 있습니까?
그 WCC라고 하는 세계교회협의회에서 이제 분석한 내용인데, 자기들이 세계교회협회는 많은 그 교파들이 각 나라의 국가들의 교파들이 이제 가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자기들이 모델적인 이상적인 그런 교회가 한국이고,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그런 병원, 학교가 연세대학교하고 세브란스다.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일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민족에게 하나님의 특별하신 사명이 있다고 그렇게 믿는 사람입니다. 또 KDI 전망에 의하면 2030년 되면 한국은 개인소득 38,000달러로, 지금 28,000달러죠. 근데 15년 후에 그렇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제7위에 들어간다고 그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신용도가 높은 스위스 은행이나 캐나다의 로열 뱅크도 비슷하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세계 투자전문회사, 또 미국의 석학 폴 케네디 교수도 2050년이 되면 통일된 한국이 미국이나 중국을 따라잡기는 힘들어도 영국, 프랑스, 독일을 앞선다는 그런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 우리는 경제대국이나 군사대국을 되는 것을 꼭 바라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경제적, 군사적 대국은 언제나 주변 국가들에게 나쁜 짓을 하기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부강한 민족에게는 세계에 기여할 만한 종교 사상가나 지도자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세계적인 기독교 윤리학자 라이놀드 니버의 말과 같이 부강한 자들은 이념적인 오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즉 생각 자체에 교만이 들어있고 발상 자체에 힘이 밀어붙이려는 그런 타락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힘으로 밀어붙이는 선지 국민이 되려면 두 가지 요건을 갖춰야 하는데, 첫째는 적은 민족이어야 하고, 신명기 7장 7절 말씀, 둘째는 조상 때부터 대대로 고난의 민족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신명기 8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이 두 요건을 충족시키는 민족이 세계에 둘 있는데, 하나는 중동에 있고 또 하나는 극동에 있습니다. 이 두 민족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특별한 임무를 맡게 되는 이유는 그들의 국민적인 도덕 수준 때문이 아니요, 선지 국민이 되려고 하는 노력에 의한 것도 아닙니다. 로마서 9장 이런 내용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에 의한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지금 정체 감소이지만 짧은 130년의 선교 역사에 세계 제1의 큰 장로교회, 감리교회, 교파를 총망라해 세계 제일 큰 교회, 새벽기도회가 가장 많이 모이는 그런 교회들이 한국교회에 다 있습니다. 그것도 100년의 역사 속에서 신앙 대국을 이뤘습니다. 세계 교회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교회가 태동된 100년 만에 이런 엄청난 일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좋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제의 모진 억압 속에서도 3.1운동 당시에 16명의 목사 장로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일제와 맞서 싸운 아름다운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배민수 목사님, 제가 여기 처음 그 opening ceremony 창립 예배를 드릴 때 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2006년도로 기억합니다만은 정말 배민수 목사님의 그런 정신, 그런 사상이 이 작은 교회지만 여기에서 큰 꿈과 비전을 이루고 그렇게 여러분들의 교회가 반석에 선 교회, 연세대학교에도 훌륭한 교회지만 삼애교회가 그런 배민수 목사님의 그 사상과 그 이념을, 기독교 정신을 잘 이어가는 그런 제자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짧게 여러분 아까 WCC에서 한국 개신교에 대해서 굉장한 평가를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세대학교 그리고 세브란스 병원, 세계적으로 자랑할 만한 대학이고 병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냐면은 언더우드 알렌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인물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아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분은 에비슨 선교사입니다. 에비슨 선교사. 혹시 들어본 분 계십니까? 이분은 본래 캐나다 토론토 대학의 의과대학 교수이셨어요. 그리고 시장의 주치의였습니다. 1893년 만삭의 아내를 데리고 한국에 오셔서 42년간 계시면서 토론토 의과대학 교수도 하셨고 또 연희 전문학교의 교장을 18년 하셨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학교를 세우고 그 다음에 뉴욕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에비슨 선교사님이 18년간 교장을 하셨습니다. 에비슨 선교사님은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이신 이승만 박사를 전도하셔서 한국인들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3.1 운동의 34인 중에 한 분이신 스코필드 박사를 캐나다에서 세브란스 전문학교로 세균학 교수로 초청했던 분입니다. 이분은 42년 동안 헌신적으로 일을 하면서 이제 그 세브란스와의 만남을 통해서 그때 당시에 4만 5천 불, 지금으로 하면은 500억에 가까운 돈으로 서울역 맞은편에 지금 세브란스 빌딩이 있는 세브란스 병원을 세웠습니다. 에비슨 선교사님이 세브란스 씨에게 너무나 감사하다는 얘기를 할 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도움을 받는 당신의 기쁨보다 도움을 주는 내 기쁨이 더 큽니다. 당신도 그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35절 말씀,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주는 것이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는 말씀에서 인용한 말씀입니다. 저는 이 에비슨 선교사님, 그리고 에비슨 선교사님이 한국에 오게 된 것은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초청을 했기 때문에 오신 거거든요. 이 세 분의 만남이 세계적으로 WCC에서까지도 이렇게 인정받는 우리 한국 교회를 세우셨는데, 이 한국 교회가 그리고 삼애교회가 그러한 놀라운 그런 미션을 가지고 그 미션을 통해서 정말 큰 공헌을 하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